사슴 배고플 때는 굉장히 무서워진다라고 듣긴 했어.
에이 설마 우리
어?
아니야. 내...
어!
아!
손전등, 손전등!
우리 이십오 일에 죽게 생겼어.
야, 살려줘! 살려줘!
빨리 가, 집으로 가. 얘들아 큰일 났어. 큰일 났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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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근데 무슨 큰일?
어 우리 놀러 갈 거야.
<laughs>
캠프하러 얘들아. 그래서 큰일 난 거지.
어두운데? <laughs>
<laughs> 여기가 그 레전드 캠프로 굉장히 유명한데 내가 그래서 특별히 생존 고수 두 분을 모셨습니다.
오.
앙코님. 여기 짱돌님이 첫 번째 고수고요. 안녕하세요.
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음, 음.
오, 강해 보여.
이백칠 일, 이백칠 일 살아남은 거 뭐야? 너 왜 이렇게 잘 살아남았어?
저 위에 배지 보이세요? 저 나무꾼입니다. 나무꾼.
오.
어 맞아. 이거 직업도 선택이 되더라고. 우리 그냥 캠핑하는 게 아니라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캠핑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 장미 고수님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에헴, 저는 캠핑장 꾸미기의 달인 김장미라고 합니다.
오.
와, 고수의 향기가 느껴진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얼굴이 왠지 고수 같은 예찬이도 있고요.
<laughs> 뭐든지
웃었잖아.
저희 고기는 언제 구워 먹어요?
잘하는.
뭐야?
<laughs>
<laughs> 어,
<laughs>
곧, 곧 구워
요리사인가 봐.
어, 진짜 놀러 온 것 같은데?
먹습니다. 우리 사, 저는 살짝 해봤는데 이제 완전 초보인 앙코랑 한번 저희가 최대한 살아남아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바로 가보자.
오, 기대된다.
자, 들어오세요.
분명 하늘에 유에프오가 있었는데.
뭐?
What?
유에프오?
유에프오라고? 아니 여기 무슨 세상이야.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잖아.
내 정신이 이상해진 건가?
에이.
좀 무서운데?
뭐지?
자, 여기가 캠핑
뭐야, 나무를 베고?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장소야.
나무 조각을 불을?
나무를 베고 조각을 물으세요. 이거 도끼로 여러분들 이제 모을 수 있습니다. 이거 나무 같은 것들을.
나무를 캐시오.
아, 옆.
나무를 캐봅시다.
뭐야, 그냥 이렇게 누르기만 하면 돼?
네.
이 나무를 캐야겠다.
두꺼운 나무 말고 얇은 나무.
옆, 옆에, 옆에 나무.
예.
얘 나는 안 캐줘.
나.
아, 나 캠프파이어에다가 도끼질하고 있었는데?
<laughs>
무슨 짓이야?
나도, 나도 하다가,
<laughs>
오, 뭐야.
어, 불이 백 퍼센트 됐대.
역시 생존 고수들.
예.
얘들 이거 뭐 나무를 정말 레전드로 올렸어.
어떻게, 어? 어떻게 한 거지?
<laughs>
<laughs>
대박.
이 벽, 벽, 여기 늑대랑 토끼도 있어.
어떻게 했어?
이게 동물들이 공격하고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 조심해야 돼, 않고 알았지?
헉, 그럼 내가 도끼로 찍을게.
아, 너 토끼잖아.
누나!
동족을 지금,
누나!
어?
동족을 지금.
이거 뭐예요?
어, 왜, 왜, 왜요, 왜요?
<laughs> 왜?
여기 외계인 있는데요?
어?
외계인 있다고?
에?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건.
거짓말. 무슨, 어?
저, 저, 잠깐 배고픔 뭐야?
진짠데?
일어나기 전에 이거, 이거 빨리 묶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뭐야. 내
자,
어, 이겼어.
차 들고 가는 거야?
가자.
아니,
어!
아 잠깐만 잠깐만
외계인이 왜 있어?
어?
잠깐만 얘 얘 얘 고문해가지고 아이폰 이십 만들자.
어, 좋다.
그러니까 그러고 있어 지금.
야, 그러면 우리가 바로, 우리가
그럴라고 데려가잖아.
아
바로
우리 불 위에 올릴까?
이거지.
부자가 되는 거야.
자, 이 녀석아 통 어?
어? 어?
와, 안 돼!
어, 고문하기 전에,
어, 외계인 죽었어!
내 갤럭시.
고문하기 전에 타버렸네.
아, 내 스티브 잡스의 꿈이!
<laughs> 이게 뭐냐?
어, 밤이야, 밤이 왔어.
어, 그거 좋은 상자.
어, 얘들아, 근데 밤 되면 좀 무서워. 먼저 가 있을게. <laughs> 많이 어둡거든.
어, 어, 나도 무서워. 어, 시프트.
여기로 들어와, 여기로 들어와, 않고 여기. 어, 좋다, 좋다.
어, 발그, 발그.
그거 아세요, 누나? 그리고 어두워지면은 엄청 무서운 사슴 괴물이 쫓아와요, 저희.
뭐죠? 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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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사슴 괴물이요?
아까 뒤에 봐봐, 뒤에 봐봐!
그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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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미 아니야?
여기 여기.
어? 난 여기 있는데.
아, 저기 있네!
어? 어디? 아, 뭐야? 오!
야, 못 오지?
까꿍. 이?
야, 바보야.
그런데 이 친구는 불을 무서워해.
어, 저...
아.
밝은 걸 무서워해가지고 그래서
오.
어, 근데 에찬이한테 반응이 없는데?
이제 밝은 곳으로 가면 된다.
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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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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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그리고 얘들아, 이 캠핑의 목적이 나름 있어. 여기 보여?
뭐예요?
뭐지?
뭔데?
소유하지 않은 어린이 위치 보여?
뭐야? 헉?
이렇게
아, 얘네 찾아야 돼?
아,
실종된 거야?
어린이들이 실종된 것 같더라고. 우리가 이왕 캠핑 온 김에 착한 일 해도 나쁘지 않으니까.
어.
어?
이거
비행기 추락했다, 여기.
예?
비행기가 있다고?
비, 비행기요?
비행기가 추락했는데?
그거 혹시 외계인이 타고 온 비행기 아니야?
어떤 비행기?
어디 계세요? 안 보이세요?
아, 제가 굴로 가겠습니다.
어.
이제 곧 밤
여긴
어,
되니까.
집인데?
밤이야, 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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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는 돌아가 있을게, 얘들아.
어, 장미야, 가자, 가자, 가자.
어, 뭔 소리야?
이지 잘.
뭔 소리야?
어, 뭐야, 뭐, 뭐, 뭐야.
으, 이상한 소리나.
찍찍 소리 나는, 나지 않았어?
앙코야, 너가 된 거야? 이런, 이런.
뭐야?
어, 맞아. 어, 뭐야,
<laughs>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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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뭐야?
뭐야?
아니 무슨 사슴이 어떻게 고, 고, 사슴이 어떻게 곰을 뜯어먹어?
와, 뭐 사슴이 저렇게 하고 육식을 해! 그니까!
이게 무슨 소리야?
야.
아니.
야, 근데 우리 나무 은근히 없다?
그니까 이게 불도 유지하면서 막 하려니까 나무를 좀 많이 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혹시 만약에 우리 불이 꺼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저 아까 본 사슴한테 잡아먹히는 거야, 설마?
맞지?
사슴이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안 돼.
틈, 틈틈이 나무질 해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근데?
아유, 은근히 그리고 배고프면 금방금방 타네. 음식 수급을 꾸준히 해야겠는데 이거?
어? 할 수 있나?
나무 수급이랑?
근데 누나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왜 그랬어?
야 장미야, 너 너 너도 와봐. 저쪽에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있었어요.
어?
아이들을 데려, 데려갔을 수도 있어 쟤네가.
밤인데? 밤인데? 그래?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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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래 가보자. 나도 창 있어. 창.
죽여버렸어?
저기 사람 보여? 총 들는 사람?
어, 그러네. 총는 사람 있어.
어, 어.
에? 잠깐만, 내
예, 야, 야, 살려줘!
총 든 사람이 있다고?
오케이, 잘했다.
총 든 사람이 있다고?
어!
장미야 잡아줘! 나이스! 자, 여기서도 상자를 열 수 있어.
공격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아니 우리 생존 전문가 두 명 했으니까 벌써 삼 일차에 사람들을 부수고 다니는데?
오. 오케이. 김짱돌을 희생시켜.
<laughs>
헐. 어, 또 창 나왔네?
어, 여기 뭐가 있어. 어, 뭐야?
어? 잠깐만. 무언가가 비행 중이라는데?
어, 뭐야 위에 <gasps> 외계인이다 외계인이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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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야?
우리 죽은 외계인 저거 타고 온 거 아니야?
잠깐, 우리가 죽여버렸는데?
에?
복수하러 온 거 아니야?
나 죽어!
저, 저 몰라요.
<laughs> 사슴이 쫓아!
짱돌님이 죽였어요.
사슴이 쫓아온다고!
뭔 소리야, 나 가만히 있었어.
살려줘! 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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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거, 저거 빨간 거 뭐야?
와! 얘들아, 나 사슴한테 죽을 뻔했어.
어, 뭐야 이거?
사슴 뭐야? 너 가!
어, 잡아!
어, 뭐야? <laughs>
오늘 저녁은 사슴고기다!
어, 저기 유에프오 떨어졌어.
어? 뭐야? 야, 어? 유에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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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프오!
오, 오,
오, 유에프오 떨어졌다.
예?
뭐, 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유에프오 떨어졌다. 유에프오 떨어졌다. 유차, 너 혹시 유에프오에 총 쐈니?
아니, 사슴한테 쐈는데 갑자기 유에프오가 대신 맞은 것 같은데요? 가보자, 가보자. 유에프오 가보자. 어!
잠깐만.
외계인이다!
아니 아니 저 저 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어, 나 고추 먹으니까 엄청 빨라.
쟤들 이상한 거 들고 있어.
잠깐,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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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쟤네 무슨 라이벌에 나오는 엑소공 같은 거 들고 있어.
에? 이 고추 먹어봐. 이거 엄청
어?
어이?
빨라져.
마, 맞네? 빨라지네 이거?
칠리.
오! 잡았다.
오.
오, 재밌는데?
너 어떻게 잡았어?
우와, 다다다다다다다다.
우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아니, 나 사슴한테 죽을 뻔했어.
복수할 거야.
복수한다, 사슴.
어?
어?
오늘 밤 공유 따란데.
어, 집을 지켜야 돼.
어, 나 얘들아.
이제 아까 우리가 잡았던 애들 기억나요? 그 녀석들이 이제 복수하러 오는 거예요.
어. 헉! 얘들아, 대비해, 대비해.
여기 여기.
오늘 공격에 대비해. 다들 무기랑 챙기고 있으라고. 신비로운 그룹? 신비로운 그룹이 뭐지?
신비로운 걸? 어! 이상한 사람들 와!
신비롭지 않은데요, 제가 보기엔.
어? 어디, 어디, 어디?
뭐야!
잡아, 잡아.
나도, 나도 창!
아니, 사슴도 왔는데 사슴은 그래도 못 들어온다. 일단 이 사람 처리해!
어, 어, 어.
일로 와, 이 녀석아. 어, 와, 나이스.
어, 뭐야, 이 사람 꼈다. 끼면
어, 뭐야, 사슴이다, 사슴.
지금이야.
어쩔 수 없죠.
아! 배고파! 먹고.
잡아.
오케이, 사람도! 뭐 이 사람 뭐 목걸이 떨어뜨렸다.
오, 예.
우와, 이거 뭐야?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컬트 수트?
이거 옆에 놔둬야 돼요.
뭔데요
여기
어, 중요한
이게?
사
거야?
뭐, 뭐지 이게? 아이템 저장에 도움이 되는 건가?
여기 사슴 있었는데? 어.
어, 근데 얘들아 몰랐는데 비 내릴 때는 이게 불을 더 많이 먹네.
맞아요. 그리고
안
헐.
얘네 비해전 나무는 얘네한테 주지도 못해요.
돼.
어, 진짜?
우린
비가, 아니, 나무가 파래졌어.
어, 나
그러니까 아니 시급해 나무가 막.
어, 그쳤다.
그니까. 됐다.
저 나침반 만들어봤어요. 이제 저희는 지도도 있고요.
어, 그걸로 뭐 하는 거예요?
보이나요? 여기 위치. 그리고 우주선.
싸우러 갈까요?
저희 준비를 합시다. 뭐 침대 왜 이렇게 많아? 얘들아 십삼 일쯤 되니까 좀 넓어졌다. 집이 완전히.
그니까요.
어, 근데 우리
오.
그거 많이 생겼어.
목표가 캠핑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침대도
<laughs>
우리 사실 우리 목표는 마을을 만드는 거였어.
생기고.
여기다가. <laughs>
<laughs>
음.
스타듀 스타듀 밸리, 사슴듀 밸리를
팀큐브 월드를 만드는 거야.
우리 누구 찾으러 온 것 같았는데 뭐지?
하는 거야. <laughs> 아, 맞다 맞다.
<laughs>
그니까 누, 누구 찾으러 왔더라?
그런 목표도 있었지.
여기 이거 뭐 느낌표 떠있는데?
어, 어, 그러네.
어?
나만 보이나 이거?
저도 보여요. 이거 뭐야? 느낌표 누를 수 있는 건가? 어? 어, 표시해주네? 헉! 사슴 괴물이야! 여기 있는 그 공룡 아이가 그 사슴 괴물한테 납치된 것 같아.
어?
괜찮아.
오 마이 갓.
오.
너처럼 되게 멋진 모자를 쓰고 있는 친구인데?
아니 제 거보다 멋있으면 안 구해요.
뭐야?
<laughs> 안 되겠다.
<laughs>
우리 우주선부터 간 다음에 저 친구를 구하러 가보자. 어때?
저 친구 구하는 거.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 해떴다 해떴다. 너랑 같이 우주선 가보실 분.
가볼까? 가봅시다.
고고.
가보자 가보자.
이 방향이네?
그래, 우리 우주선 가보자.
어, 가보자 가보자. 앙코야 가자.
무기 들고 다니니까 우리가 이 숲의 일 인자 같은데?
아,
그래, 우리
그러니까.
근데 사실 이게 보면은 토끼랑 늑대 애들은 옹기종기 잘 모여 살았는데 우리가 와서 깽 받치는 걸 수도 있어 사실.
무서워. 그래, 미안하다는 거야.
여기, 여기 외계인, 여기 외계인!
근데 누나, 쟤네들 이상한 무기 들고 있어요.
어, 저거 뭐야? 와, 통 쏴, 통 쏴! 내가 내가 어그로 끌렸을 때. 야, 죽였어!
가다! 자, 잡았어 나도!
잡았다!
와, 와, 요 안에 뭐
외계인.
뭐야?
있어?
외계인
여기,
유에프오 쓰레기?
위험해.
여기!
이건 뭐지?
어? 유에프오 안에? 헉! 뭐야?
빨리 들어와봐.
뭐야?
드디어 아이폰 이십이 만들 수 있게 된 거야?
이거 뭐야?
누나, 이거 뭐예요? 레이저 펜스 blueprint?
뭐야 이게?
설계도인데?
나 이거 설치할 수 있나봐.
가자!
우리 그 신비한 구름 막 올 때 이거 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좋다.
그치 그치.
헉!
우와!
너무 좋다.
텔레포트. 이건 뭐야? 텔레포트?
예? 몰라요?
예? 어, 뭐야?
어어어어 예?
어, 여기 어디야?
야, 외계인 있어!
어, 저기서 저!
뭐야 여기 어디야?
잡아 잡아!
뭐야, 뭐야, 어떻게 들어가?
어, 뭐야, 스캔! 아! 아!
와, 괜찮아!
아!
뭐야, 뭐야?
어, 어, 어.
아니, 차, 너 얼굴, 너, 너 외계인 안 닮았대.
잠깐만, 이거 그, 그,
나는 외계인인가요?
다행이다.
<laughs>
어, 장미야. 어, 뭐야?
아, 나 사람이래.
잠깐만, 잠깐만, 장미가 안 된다고?
야, 외계, 야, 이거.
어? 그럼 변수인데?
그 음은 뭐지?
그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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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짱돌아, 너도 한번 해봐. 우리, 우리 중에 외계인 좀 닮으면 통과할 수도 있어.
야, 그 외계인 시체 좀 다시 내, 내뱉어봐.
되는 거 아니겠지?
야, 외계인 시체 좀 뱉어봐.
어?
안 된대, 다 안 되나 봐.
혹시 내가 되는 건 아니겠지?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설마
아니.
잠깐만.
언니가.
이, 이거를 갖다 대는 건 안 되나?
외계인이랑은 좀, 어, 그래, 해보자, 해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똑똑한데?
이 친구는 현지인이에요.
어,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우와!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가자!
와!
조심해.
와!
빨리 잡아, 땅 필승!
나이스! 뭐야?
<laughs> 바로 됐어.
바로 스캔, 바로 스캔.
네?
어?
어, 안 된대, 안 된대.
야, 걔, 걔, 걔 그 대장 외계인 데려와봐, 다시.
어, 대장, 대장 내려와야 돼.
그 대장이 확실히 이게 올패스인가 보다.
아!
아!
아, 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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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다!
아, 너무 많아!
대장다, 대장, 대장!
죽게 생겼어! 빨리 잡아, 잡아, 잡아!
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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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까지 잡은 거야, 지금?
야, 먹을 거 없냐, 외계인들아?
또 있다, 외계인!
잠깐만, 저 옆에도 있어!
조심해, 조심해! 아, 근데 이거 좀 위험하다. 왜냐면 옆에, 옆에도 있어가지고.
잠깐만, 총으로 저...
그러면 돌아갈까? 얘들아? 좀 이따 올까? 우리 이제 목표를 좀 바꿔도 될 것 같아. 좀 위, 우주
아, 밤이다.
잠깐만, 지금 밤인데?
정복? 위험, 위험한 거 아니야?
우리 이거 어떻게, 어, 어떻게 하죠?
일단 손전등 있는 친구 따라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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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믿어.
오케이, 가자.
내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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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도 손전등으로 한 번 버틸 수 있어.
이 사슴 상대하려고 외계...
어, 늑대 조심!
우와!
아!
우와! 우와!
어.
에?
안 돼! <laughs> 안 돼!
미안.
응.
부활시켜줄게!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살려줘.
침대에 눕혀, 침대에 눕혀!
와, 온다! 달래, 달래!
침대에 눕혀!
<laughs>
내가, 어, 됐다!
붕대만 되는 거 아니야? 어, 됐다, 됐다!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꿈이었나?
근데 잠깐만.
어, 이거 외계인 뭐지? <laughs>
외계인 다 증거 인멸해.
지금 우리의 목표는 이제 바뀌었다. 캠핑이 아니라 우주 정복이다.
어라? 아, 아이를 찾으러 가는 게 아니었나?
정복이다.
<laughs>
<laughs>
어, 어, 잠깐만, 누나!
어, 여기 오네가 있다.
왜?
어, 귀신이야, 여기!
귀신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뭐, 무슨 말이야?
있다고?
애 우는 소리가 들려, 여기!
오, 온다, 온다.
가자.
여기였어, 여기에 애 우는 소리 안 들려요, 누나?
어디, 어디, 어디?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사슴 발자국도 있네, 이거!
여기
아,
어?
갇혀있나봐.
그러네.
문이 열린다. 애기가 있다.
상자는 못 찾는데?
애기 여기 있어.
와, 애기다!
어!
가방, 가방에 애기를 넣었어. 이거 괜찮은 걸까?
어! <laughs>
아, 일단, 일단.
와.
이 바로 또 옆에 또 외계인이 있네, 이거? 어? 여기, 여기 털고 갈까?
야, 여기 이거, 아.
레이저 소드!
어!
레이저 소드야!
와, 대박 사건!
오!
저 한번 써보고 싶어요.
우와, 뭐야!
레이저 소드?
와, 이거 봐.
와, 멋있다.
외차님.
얘들아, 일단 밤이 오고 있대.
윙.
얘들아, 근데 이제 슬슬 가, 갈까? 조금 무서워서 그런 건
어, 나 무서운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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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 나 좀 무서운데?
아니고.
여기 상자 있는데, 여기.
어, 어, 그럼 상자만 먹고 갈까?
상, 상자? 아, 상자는 못 참긴 해.
그래, 상자만 먹고 가자.
상자만 먹고 가자.
설마 사슴이 덮치기야 하겠어?
근데 이거 사, 사슴 배고플 때는 굉장히 무서워진다라고 듣긴 했어.
에이, 설마.
어?
우리
아니야, 내...
어!
아!
손전등, 손전등!
우리 이십오 일에 죽게 생겼어.
이야, 살려줘!
어,
살려줘!
빨리 가, 집으로 가! 불이 꺼져버렸어.
불, 불 살려, 불 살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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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 살려, 불 살려, 불 살려! 근데 비가 너무 와서 불이 있나?
비 그쳤다! 잠깐만, 나무, 나무!
오케이, 오케이. 나무 넣을게, 나무 넣을게.
아, 나 죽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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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누나 부활하세요.
사슴 무빙? 사슴 무빙?
붕대 있어요?
으아! 으아!
짝돌이도 죽겠는데? 나, 나 무서워 까불었어. 글쎄 우리 캠프파이어 불이 꺼지고 사슴이 나를 잡아먹는
어.
아, 아,
꿈이었잖아.
이상하.
아, 무슨 그런 꿈이 다 있어.
어, 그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네. 아, 아니야, 언니.
어, 너무 무서웠다. 진짜 레전드였다. 한 명이 더 생겼잖아.
아, 뭐, 뭐야? 어때, 구해주기 싫게 생겼어?
봐줘.
아이, 탈락.
<laughs>
수고요. 안 구합니다.
헉! 근데 이 친구는 물속에 있는 사슴한테 걸려들었어.
어, 어. 에?
아니, 여기서 좀 쉬고 갑시다.
있을 것 같은 집인데? 아, 그래요?
비가 많이 오길래 상자도 여, 여기도 상자 있...
안 다칩니다.
아, 근데 우리 돌아가야 될 것 같아.
어? 돌아가야 되겠다, 이거.
어, 저거 위험해, 저거는.
아이.
공격은.
아이고?
온다, 온다!
어, 뭐야?
저, 아, 으악! 뭐가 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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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근데 내가 원래 피가 없다!
왔어! 그 녀석들이 왔어.
안 돼!
아니, 이 녀석들이.
오, 안돼, 안돼, 장미가!
살려줘!
장,
나를 침대에 뉘어주시오. 나의 마지막을 기억해주시오.
장미는 아마 이거 시간타임 있더라고.
<laughs> 아, 누가 나 날려!
우리 붕대가 나올 때까지.
<laughs> 안 돼!
<laughs> 귀여워. 아, 아, 장미!
안 돼!
안 돼!
잘 가라.
안돼, 장미 살려!
안 돼!
<laughs>
연료로 쓰기에는 너무 귀여워!
날려줘!
이렇게 된 이상 다 같이 수색조 가서 붕대를 찾아야 돼. 어쩔 수 없다.
안 돼! 우리 집안일 하는 집안일 요정이.
아,
크라켄 키드 근처엔 없나?
어, 잠깐만, 여기 같은데?
꽃을 이용하면? 어, 여기 갔다고? 오케이. 그래.
여기 봐봐, 여기. 여기잖아, 여기! 딱 봐도.
어! 어!
어!
아, 여기다! 여기다!
아, 여기 알파 늑대 있다는 곳이 여기였구나.
아! 아!
조심해!
나 총 있어!
Laser sword! Laser sword! Laser sword! Laser sword!
오잉?
어, 열쇠 나왔다!
뭐야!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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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먹어야 돼, 이거.
좋아, 좋아. 열쇠 먹어, 열쇠 먹어. 그, 살려야 돼.
누나 열쇠 먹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 크라켄 키드를
가방에 싹 넣고.
어, 붕대다! 아, 케이크네?
열었다.
어!
미안.
나와, 이
오,
원래?
꼬맹아!
애기야. 가방에 잠깐.
우리 귀염둥이 나와!
어!
그런 거지?
붕대!
와, 장미야, 너 살았다, 너 살았다.
나.
아싸, 나 피 채워야지.
어?
야, 죽였다!
바로 그거야.
이거 아니야?
배, 배고프대.
오늘은 어.
사슴 또 배고파? 아우, 다이어트 좀 해라.
그니까, 아니, 뭐.
<laughs>
퀸톨님.
알겠어, 알겠어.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안 돼.
걱정 마라, 걱정 마라.
<laughs>
<laughs> 앙코야. 무슨 일이야.
내 옆자리에 누가 누울 것 같아.
저런.
기분 탓인가? <laughs>
아이고, 저런.
아, 걱정 마. 내가 가, 내가 가.
아!
아! 아! 아! 사슴 개빡쳤어!
우리 다 누울 것 같아.
어떡해. 다 죽을 것 같아. 짝돌이까지 죽으면 끝이야, 우리.
사슴 개빡쳤어! 번개 치고 난리 났어! 장미야, 애교 부려봐라.
이런! 김짱돌을.
살고 싶다면 애교를 부려라!
그건 어쩔 수 없다, 장미야.
나 살아나면 너부터 부술 거야, 김짱돌.
아, 잠깐만, 그럼 살리지 말란 소리 아니야, 너?
아, 살려줘! <laughs> 안 돼!
알겠어, 알겠어.
안 돼!
이걸, 이걸.
자, 태어나라, 김장미!
와, 살렸다, 장미.
예!
부활해라, 앙코 누나!
네, 어?
뭐 잘한다. 어, 뭐야, 붕대 하나 더 있었어.
어, 고마워!
야, 짝돌이 고수 인정.
아, 아. 김짱돌, 에이,
그치, 이게 나야.
인정하기 싫지만
저렇다,
에이.
이건 인정한다.
저렇다. 하드 캐리했다.
그러네. 이거 온도가 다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젖어버리네.
한번 불이
밤 안
여기 안에다 올려놔?
꺼지니까 수습이 안 돼.
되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우리 석탄을 좀 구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 우리 나무랑 석탄을 어, 좀 캐보자.
어, 우리 모험을 좀 나갈까?
어 뭐야 여기 엄청 많은데 나무? 어? 나 연료 두 개, 석탄 세 개. 아! 나 함정에 걸렸어!
그리고 죽음.
살려줘서. 어 잠깐만, 나 나 나 나 나
<laughs>
아이고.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죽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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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어, 어,
김짱돌 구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님?
그니까 김장돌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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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죽어! 아, 아!
김짱돌 어디 있는데?
와!
아니, 아이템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살려줘!
무슨 소리야? 집으로 돌아와!
살려줘!
집으로 돌아와!
어 깜짝이야 이씨.
한예찬 어딨어?
아니 짱돌림이 아이템 먹으러 온 줄 알았네.
아.
아, 나 사슴이랑 짱돌림이랑 이거 색깔이 똑같아가지고 이씨.
<laughs>
응?
집을 지켜야 돼.
집을 지켜!
집을 지켜.
따가! 아, 아파, 아파, 아파!
아, 잡았. 어, 얘네 무기 세졌다. 어, 나 죽어.
어!
어, 안 돼.
나.
우와!
나, 나 두 대 맞고 죽었어.
야! 야!
아!
아, 너무 센데?
장미야.
어, 손 닿는다.
야! 아!
아, 활 쏜다, 활.
아, 귀여워.
아!
장미 잘하는 거 봐.
아! 나 진짜 필이야. 나 진짜 필이야.
아!
아!
아, 네.
오십이 일 생존했고요. 저희는 다음 기회에 백 일 생존을 노려보겠습니다.
아, 진짜 백일 생존 해보자.
그래도 나는 마음에 들었어.
응, 응.
왜냐면 우리 캠핑 장소가 점점 멋져지더라고.
맞아. <laughs>
맞아. <laughs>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